유라씨, 오늘은 뭐 할 거야?
응? 유라씨? 네?
어,
오빠 아프니까.
나 안 아파.
아까 나 일할 때 아프다 했잖아.
응, 응,
에페 이렇게 했잖아. 그래, 오빠 에페 이렇게 했잖아.
응. 약간 몸살 기운이 좀 있지. 아니, 뭐 할 거냐고, 오늘.
오늘은 맛있는 거
음, 맛있는 거 뭐? 응? 북어북어? 부대찌개. 오케이, 알겠어.
부대찌개를 할 거예요. 오빠 햄파잖아, 햄파.
음,
이거는 고추장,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난 마늘을 좋아하니까. 그다음에 김치 썰고 남은 국물 찌꺼기, 국물 다 넣으려고요.
네. 고다음에 간장.
맛은 몰라요. 그냥 이대로 믿어요.
그 다음 뭐야?
설탕,
후추. 유라가 좋아하는 후추.
후추 톡톡. 요리 방법. 조금 넣어야지.
유라의 비법이죠.
비법 아니 맨날 넣진 않아요. 저희 육수가 없어요, 저희 집에.
다시다를 조금. 에? 너무 많다.
괜찮아요. 먹어요. 안 죽어요.
예? 매운 고춧가루지?
네.
어, 맵다.
매워요.
섹시.
섹시해요. 섹시해요.
아, 자기한테는 섹시는 없어. 귀여움은 있는데 섹시는 없어.
아, 있잖아.
없어.
멸치 맛있지?
진짜 맛있어. 자, 유라. 너무 맛있겠다.
우와, 난 당면 좋아.
알겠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당면 줘요?
내가 꺼내. 이게 제가 왼손잡이인데 이쪽에 앉아야 되는데 유라가 자기가 이쪽에 앉아야지 얼굴이 잘 나온대.
아니, 그런 거. 그런 거 왜 얘기하냐. 나도 진짜 깐다.
뭘까? 아, 뭐 어때? 아, 맛있다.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
외국에서 영상 보니까 이렇게 하더라고. 이렇게 하더라.
뭘 먹는데?
뭐 먹을 때마다 다.
이거 도전. 이거 고추장아찌? 이거 너무 매워가지고.
와.
겉절이. 겉절이 제가 다 자른 거예요.
와, 유라 너무 맛있다. 나 요즘에 버섯 들어간 게 왜 이래 좋지?
버섯이랑 가지는 어디든 맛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우리 가지밥 해 먹을까?
응. 엄마 또 우리 방송 보고 부대찌개 해먹는 거 아니야?
좋아! 아버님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응.
다음에 가서 해드릴까?
그치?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응? 아, 안 돼요. 잘 먹으니까 살맛이 나지.
근데 요리가 진짜 많이 늘었어요. 엄청 늘었어요. 며칠 전에 제육볶음? 그거 먹고 와, 이건 진짜 팔아도 되겠다. 그래서 양념 냅뒀다가 오늘 아침에 먹었지?
응. 어제 밤에 제육볶음을 먹었잖아.
응.
그리고 오늘 아침에 그거 남은 거에다가 부추랑 김이랑 참기름 넣고 밥을 볶았는데 남은 거에 비해 밥이 너무 많은 거지. <laughs>
그래 맛있어.
이게
저희는 근데 집에서 좀 많이 해 먹어요.
많이 해먹는데 며칠씩 두고 먹을 걸 못해. 카레도 심지어, 그지? 카레도 해서 한 번 딱 먹으면 끝이야.
딱 한 끼.
그 양이 이거 되게 많이 한 거야, 내 기준에는.
이거 많아 근데.
그래?
이건 내일까지 먹어도 돼.
많이 했는데 꼭 먹으면 없어. 오빠가 지금 얀센은 원래 한 번에 끝나는 거라 했는데 추가 접종 하라 해가지고, 아, 그 부스터 샷이 그냥 부스터 샷이야?
부스터샷. 그렇게 부르는 것 같은데?
부스터 샷을 엊그저께 맞았나?
어제.
어제 맞았어요. 근데 집에 와서 나 열나는 것 같아. 만져봐. 약간 성향이 둘이 좀 달라요.
뭐?
옛날에 오빠가 엄청 아파가지고 또 그때는 감기 기운이었나 뭐 때문에 열이 나가지고 아파가지고 이제 밤에 잘 때 막 좀 많이 치대는 걸 좋아해요. 제가 치대길 바라는 거지, 그치?
응.
어디 아파? 막 이렇게 만져주고. 저는 이제 아프다고 하니까 제 기준에 이 사람을 응원할 수 있는 나의 최대의 방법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새벽에 7시에 막 콩나물 사가지고 밥을 맛있는 걸 해놓고 빨래 돌리고 청소해놓고, 나의 방법은 오빠가 아무것도 안 하고 쉴 수 있게 해주려고 전날 알람까지 맞춰놓고 다음날 막 청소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빨래 돌리고 설거지하고 막 밥하고 있는데 나왔어. 근데 뭐라고 했지? 나한테? 나 아픈데 지금 청소하고 있냐? 이렇게 말하는데 빈정이 빡 상해가지고 걸레 딱 집어 던지잖아 내가.
응.
나 청소 안 해. 이렇게.
응.
이게 서로 표현의 좀 방법이 다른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오빠가 원하는 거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내가 옆에 와서 오빠 많이 아파? 열이 몇 도야?
그치, 그치, 그치.
막 이렇게 만져보고 막 그렇게 해주는 걸 원하는 스타일.
그치, 그치.
나는 아닌 스타일.
그냥 냅두면 돼요, 유라는.
아프다고도 잘 안 하는 스타일.
응. 유라는 약간 여자 대장부 같은 느낌이야.
근데 오빠는 아파도 그냥 아 그래서 남 아픈 거에도 별로 감흥이 없어요.
응, 맞아.
<laughs>
맛있지, 근데 자기가 먹어도. 와, 진짜 맛있다. 와, 유란 진짜 너무 잘한다.
나의 점수는
응. 10점 중에
100점.
끝.
끝!